안녕하세요. 아나토미 러닝 가이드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등 근육 중 머리널판근에 대해 얘기하겠습니다. 앞선 영상의 등 근육들보다 더 깊은 층에는 넓은 띠 모양을 하는 머리널판근과 목널판근이 있습니다. 머리널판근은 목덜미인대 및 일곱째 목뼈에서 셋째 등뼈의 가시돌기에서 일어나 뒤통수뼈의 위 목덜미선과 관자뼈의 꼭지돌기로 닿습니다. 머리널판근은 양쪽의 것이 같이 작용하면 머리를 뒤로 젖히게 되고, 한쪽만 작용하면 머리를 그쪽으로 굽히거나 머리를 한쪽으로 돌리는 작용을 합니다. 이상으로 깊은 등 근육인 머리 널판근을 살펴봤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다른 널판근인 목 널판근에 대해 얘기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